아니, 이게 무슨 장면이야. 와, 세상에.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서울옥션 강남 지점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유는요, 이 차 레인지로버를 경매를 하나 봐요. 그래서 옥션에서 여기서 제가 1억이요 이렇게 딱 구매하려고 그래서 온 건 아니고요. <laughs> 여기 대관에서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이 3세대 모델, 완전 최신 모델을 새롭게 보여주는 자리라고 하는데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촬영을 잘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인기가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레인지로버라고 하면 예전부터 제가 너무나 갖고 싶었던 자동차. 그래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그래도 너무 비싸지 않나, 그래서 차마 내가 살 수 있는 자동차는 아니지 않나, 그래서 여태 못 샀는데 오늘 한번 살펴보면서 저는 못 사더라도 여러분들이 살만한 자동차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와, 여기 이런 게 있어요. 들어가 보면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위대한 도전 since 2013. 이거 굳이 안 써도 됐는데 <laughs> 굳이 써갖고, 아니 역사적으로 되게 오래된 차 같은데 살짝 2013년이면 최근이네? 뭐 이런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 보면 제가 한창 기자 생활 열심히 할 때 이 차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차가 정말 놀라운 기록들을 많이 세웠습니다. 그걸 여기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파이크스 픽이라는 건 잘 알고 계신가요? 산을 올라가면서 여기서 랩 타임을 재는 그런 거예요. 거기서 신기록을 수립했다, 이런 거 있고요. 양산 SUV 중에서 가장 빠르다. 인페르노 알파인 스키 코스, 이거 나무 사이로 이렇게 막 이렇게 차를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스키 코스인데 거기를 지금 이렇게 양산차를 타고서 내려갔다, 뭐 이런 얘기. 이것까지는 기억 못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건 다 기억할 겁니다. 장가계. 사람이 걸어 올라가면 못 올라가, 못 올라가. 999계단, 999계단을 이 차를 가지고서 올라간 거. 이거 영상도 있는데 영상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저게 가능해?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 잘 보면 여기 무슨 줄 같은 거, 계단이 이런데 45도 경사를 막 거꾸로 올라가더라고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할 만한 데 있죠. 남산도서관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가파르게 이렇잖아요. 거기 계단 올라가면 좋지 않을까. 내 이름은 김삼순에 나오는 그 계단, 그 계단을 이렇게 촥. 우리나라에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land rover 좀 더 힘내주세요. 요것도 있죠. 요것도 지금 세계 최초의 댐을 등반했다. 이것도 영상 보면 황당합니다. 아무튼 대단한 기록들을 많이 세웠던 것 같아요. 그만큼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고급 럭셔리 차일 뿐 아니라 다이나믹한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는 자동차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이 차는 customize도 가능한 자동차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라이팅인가요? 주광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라고 이렇게 라이팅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느낌이구나. 되게 세심한데? 컬러 칩까지 있는 건 봤지만 이렇게 라이트까지 <laughs> 제공하는 건 또 처음 봤네. 외장 컬러는 이거 너무 예쁜데? 오, 그냥 봤을 땐 그냥 그런데 오, 완전 예쁘잖아요. 그죠? 야, 라이팅이 중요하구나 역시. 이렇게 사진만 봐서는 안 되겠죠. 실제로 이 차가 어떤지 밖에 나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요즘 자동차들 보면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나오잖아요. 뭐 어떤 자동차는 이렇게 생기고 어떤 자동차는 저렇게 생기고, 저게 예쁜 건가? 뭔가 디자이너 입장에서 막 이렇고 저렇고 해서 이렇기 때문에 이게 예뻐요, 어때요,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 land rover, 레인지로버를 보면 그런 말이 필요한가? 이 자체가 그냥 예쁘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누가 봐도 예쁜 거. 요즘 들어서 현대차 디자인을 보면, 특히 이번 산타페 디자인을 보면 디펜더하고 너무 닮았다는 얘기들을 하잖아요. 그럴만 합니다. 왜냐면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들이 바로 벤치마킹하는 자동차가 이 land rover, 레인지로버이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요 앞부분을 꺾어서 여기다가 글씨 새기는 거, 요거 <laughs> 텔루라이드? 텔루라이드잖아요. 뭐 그리고 셀토스, 네, 이런 자동차들. 그리고 또 요 전체를 하나의 면으로 만들어서 이 면 자체가 옛날 같으면 밋밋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아주 심플의 극치로 날카로운 엣지를 아주 예리하게 집어넣어서 그렇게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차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지도록 하는 거. 모든 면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매끈하고 깔끔함의 극치로 만들어내는 거. 지금 최근 들어서 land rover, 레인지로버의 차들을 보면 대부분이 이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밀가루 같은 걸 이렇게 빚은 다음에 그걸 랩 같은 걸로 당겨 놓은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걸 팽팽하게 당겼기 때문에 이 가장자리를 이렇게 빡 당겨 놓은 것 같죠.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벨라부터 시작됐던 이런 디자인 language가 이번 레인지로버에서도 여전히 이어져 왔고요. 굉장히 멋지게 아름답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헤드램프 역시 보석같이 빛납니다. 이 안에서 램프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거, 이거 무슨 스와로프스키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실제로는 아니에요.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램프가 있고요. 그 안에 있는 헤드램프 자체도 보석같이 빛나게 만들어 놨네요. 야, 씨, 너무 멋있는 거 아닌가? 옆에서 봤을 때 더 보석 같아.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뭔지 아세요? 여기 있는 거는 앞에 있는 워셔액을 틀면 그 워셔액이 어느 정도 나오고 나서 한 번씩 앞에 있는 헤드램프를 씻어주는 겁니다. 차는 또 오프로드를 갈 수 있는 자동차다 보니까 그런 흙탕 같은 데를 지났을 때 헤드램프가 점점점 어두워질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뿌려줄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겨울철에는 요즘 LED 헤드램프로 바뀌고 나서는 이게 뜨거워지질 않습니다. 뜨거워지지 않기 때문에 겨울에 눈이 내리면 이게 눈이 쌓여요. 눈이 쌓여서 캄캄해지니까 그때는 워셔액으로 수시로 이렇게 알코올로 밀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우리나라 차는 이게 왜 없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일단 차 자체가 굉장히 팽팽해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 자동차 메이커들이 정말 열심히 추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parting line을 제대로 다루는 거예요. 옛날에는 parting line이 막 제멋대로 잘라지기도 했었죠. 근데 이제는 parting line을 정말 잘 다루는 그런 메이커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작은 사실 랜드로버예요. 이런 라인들을 보면 여기서 이 하나의 parting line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이걸 캐릭터 라인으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와요. 이게 어디까지 오냐면 여기까지. 사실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을까? 정말 똑똑하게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parting line이고요. 이 라인 하나를 그냥 함부로 쓰지 않았죠. 굉장히 캐릭터 라인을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보닛 부분에 이런 식으로 턱을 만들어서 그 턱을 그대로 이어지게 만드는 거, 이런 식의 턱도 사실 이걸 랜드로버부터 이어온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 라인에 거부감이 없고 이 차가 더욱더 강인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죠.
가니쉬 같은 것도 그래요. 요런 식의 가니쉬, 야, 요거 아주 세련됐죠. 이게 현대가 디자인에서 추구하는 방향이 바로 요런 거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사실 현대차 요번에 나오는 신형 소나타도 가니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요즘 들어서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도 보닛이 위쪽에서 이렇게 덮는 디자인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도어 핸들, 요거 제네시스 G90에 요번에 들어가기도 했고 그랜저에도 요번에 들어가는 그런 도어 핸들이기도 하죠. 요 턱, 요것도 요번에 그랜저에 들어가는 턱이기도 합니다. 필러 부분의 처리도 그렇습니다. 유리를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면이 매끈하게 이어지도록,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매끈하게 처리가 되고 있죠. frameless가 아닌데도 이 프레임이 이 유리하고 같은 높이로 이렇게 만들어지도록 아주 깔끔한 그런 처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도 기둥이 하나 있을 법도 한데 기둥 없이 유리로 끝까지 이어지는 거, 이것도 굉장히 세련되지 않았어요? 정말 멋지죠. 자동차를 봤을 때 아, 이상하다, 저건 왜 저렇게 멋있게 보이지? 뭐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멋있네 라고 생각된다면 이런 디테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실 아는 만큼 보인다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요 유리하고 요 사이에 뭐가 없잖아요. 보통의 자동차들은 요 사이에 고무 몰딩 같은 게 있죠. 이거 지금 고무 몰딩 거의 없이 이렇게 철판하고 유리하고 그냥 맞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걸 flush glazing이라고 하는데 이 flush glazing 타입의 최초의 land rover 자동차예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이상하게 깔끔하네 이런 느낌이 드신다면 맞습니다. 이상하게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필러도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A 필러를 검정색으로 하는 차가 이 차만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이 안쪽으로 숨어들게, 보통 이제 요 만나는 부분이 애매해지기 쉬운데 이걸 안쪽으로 이렇게 숨어드는 그런 디자인으로 잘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어요. 디테일이 대단하죠. 앞쪽에 벤트 글라스랑 요 아래쪽에 처리도 보세요. 와, 이 벤트 글라스랑 이런 처리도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아, 물론 지금 조명이 이 차의 스포트라이트가 막고 있어서 이 부분이 좀 더 과장돼 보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주광에서 보면 이거보다 훨씬 더 예쁘게 보일 겁니다. 네, 뒤쪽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지금 요 가운데 이런 블랙으로 처리된 부분들도 나쁘게 말하면 보수적이고 좋게 말하면 이게 누구나 만족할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당연히 여기 블랙이 있어야지 라는 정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없다면 굉장히 이상할 거예요. 램프도 지금 가로로 굉장히 길게, 앞쪽도 지금 램프를 가로로 길게 뻗은 걸 볼 수 있죠. 요번에 레인지로버 스포츠 3세대의 특징은 얇고 넓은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램프도 그렇게 얇고 넓게 이렇게 펼쳐지기도 했고요. 거기에 이렇게 블랙 처리를 해서 더욱더 안정적으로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램프도 랜드로버에서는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Surface LED 램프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LED 면발광이라는 게 정면에서 볼 때는 밝고 좋네 라고 하는데 옆으로 가면 밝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정면에서 볼 때나 옆으로 해서 볼 때나 항상 그 동일한 밝기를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면발광 처음 하셨어요? 아래쪽에 트윈 머플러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데요. 이거 트윈 머플러 진짜 트윈 머플러인가 한번 살짝 볼까요? 음? 어? 진짜? 진짜 가짜 트윈 머플러가 아니고 진짜 트윈 머플러예요. 우리 왓슨이 형이 이렇게 찔러보면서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를 갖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요?
아, 고급져. 스페어 타이어가 있네요. 요즘 들어서 보기 힘든 스페어 타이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아니라 진짜 풀 사이즈 타이어네요. 휠도 풀 사이즈 휠을 갖고 있고요. 진짜 요즘 이거 보기 힘들다, 그죠? 아니, 왜 있을까? 이 차가 SUV이기 때문이죠. SUV는 산을 가는 거잖아. 험로 가는 거, 오프로드, 정말 떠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딱 떠났을 때 어디선가 타이어가 펑크나면 갈아 끼울 수 있어야죠. 그게 삶과 죽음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수도 있다고요. 제가 오프로드를 이렇게 한번 달려봤습니다. 이렇게 달려보니까 아, 이 타이어 필수네. 타이어 없으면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여러 가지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오프로드를 달리는 SUV, 그러다 보니까 이 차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변 댐퍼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차를 부드럽게, 단단하게, 높게, 낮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좌석을 여기서 폴딩하는 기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뒷좌석을 폴딩을 할 수 있어요. 폴딩할 때 뭔가 이렇게 저그덕 이런 느낌이 아니고 잉 이런 느낌으로 폴딩이 되네요. <laughs> 약간 좀 무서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앞으로 젖혀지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젖혀지면서 낮아집니다. 시트 높이가 더 낮아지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도록 더 평평하게 만들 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있다면 그렇게 완전 풀 플랫까지 되지 않고 이 정도로 약간 각도가 좀 있어요. 뒤에서 차박을 하겠다, 나 여기서 좀 누워볼래? 라고 하면 처음에는 괜찮아. 근데 조금 있다 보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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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내려가요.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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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아, 짜증납니다. <laughs> 네, 그런 약간 기울어지는 거 그거 있고요. 요건 차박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조금 뭐 차박 하려면 할 수야 있겠지만 뭐 차에서 그렇게까지 하니, 이 차를 가진 사람은 지금 1억 2천만 원짜리 차를 가진 소유자인데 그렇게까지 하겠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들어서 이 자리가 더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차에서 진짜 자는 경우는 이제는 별로 없지 않나? 한강에 가면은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 앉아서 뭘 한다거나 여기서 뭘 꺼내서 여기 의자 놓고 여기서 쉰다거나 이런 일들 많이 해요. 비가 오는 날은 어떻게 할까? 비가 오는 날은 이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 차양이 되어줍니다. 어닝처럼 이렇게 위에 있어줘서 여기서 이제 비도 막아주고 하늘도 볼 수 있고, 이런 점에서 굉장히 좀 낭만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뒷좌석 공간을 이렇게 수직으로 딱 깎은 그런 자동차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요번 산타페도 이렇게 수직으로 딱 깎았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뒤에 앉았을 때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럼 산타페는 바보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산타페는 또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산타페는 이 시트의 구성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겨서 그런데 비밀이니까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요거를 자세히 보시려면 어떻게 됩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나중에 산타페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인지 누구보다 먼저, 진짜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뒷좌석, 앞좌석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밀어놨어?
소프트 클로징이 있어요. 이 차는 고급차니까요. 럭셔리 SUV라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들이 다 있죠. 일단 이런 손잡이 같은 것도 럭셔리야. 예를 들면 우리 손잡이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보통 플라스틱이죠. 이 차는 가죽입니다. 아니, 손으로 잡는 부분은 가죽으로 만들어야지. <laughs> 참, 차 저렴하게들 만드시네. 이렇게 이 정도는 해줘야지 럭셔리카 아닙니까? 라는 식으로 이렇게 가죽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자리마다 에어 벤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열받는데 머리 좀 식혀줄 수 있는 머리에 에어 벤트 있어야죠 라고 하면서 머리에 에어 벤트 있습니다. 그렇다고 밑에 없는 것도 아니에요. 보존 에어컨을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1, 2, 3, 4 네 좌석 다 다른 온도를 세팅할 수 있는 거죠. 다이얼도 고급스러워. 그래픽으로 여기서 나타났을 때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끼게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도 고급이구만. 네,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옷걸이, 여기 옷걸이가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고요. 굳이 이걸 옷걸이를 여기다 쓰는 사람이 있을까? 여기 옷걸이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다가 보통 쓰지 여기다가 과연 쓸까 싶긴 한데, 어쨌든 뭐 여기 비닐이 있는데 이 비닐을 벗겨야 여기 마이크가 작동될 것 같아요. 이 차는 네 좌석에 각각 마이크가 있어서 네 좌석에 있는 각각의 좌석에 맞는 사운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을 각 좌석에 맞게, 여기서 이렇게 들리니까 여기엔 이런 사운드를 쏴서 여기상으로 소리를 제거해 줘야지 라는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각각의 마이크가 다 있는 겁니다, 자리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마이크가 있다는 것은 이 벤트가 여기서 큰 소리를 낼 거잖아요. 그 벤트 소리를 가장 먼저 이렇게 캐치해서 여기서 나오는 공기 소리가 바로 귀 옆이니까 너무 시끄럽다고 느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도 잘해줄 수 있을 걸로 보여요. 위치상으로 너무 좋아 보입니다. 뒷좌석의 머리 공간이나 공간감이나 고급스러움 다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것들, 이런 거는 뭐 되게 고급스럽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있긴 있습니다. 오, 이런 것도 굉장히 멋지다. 세상에. 이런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마감, 패브릭이구만, 마감 패브릭으로 했는데 멋있네 라고 생각한다면 아닙니다. 그냥 패브릭이 아니에요. 이거는 스피커입니다. 여기 보면 Meridian Surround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스피커 그릴이에요. 스피커 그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스피커 그릴 자체가 이렇게 인테리어의 일부가 되도록 만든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멋지고요. 손에 닿는 부분은 또 다 가죽이에요. 이런 것들도 가죽, 이런 것들도 가죽, 이런 데도 팔걸이고 가죽. 시트는 semi aniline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semi aniline 가죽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semi aniline 아시겠지만 벌레 먹은 흔적이 있는 가죽이에요. 아, 이상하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semi aniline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아는 가죽은 가죽 표면이 되게 좋네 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가죽 표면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가죽은 가죽이 아니에요. 그 가죽 위에 플라스틱으로 코팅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죽에다 코팅하면 그냥 반짝반짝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죽처럼 그 위에다 또 찍습니다. 그 패턴을 찍어서 그게 가죽인 것처럼 보여지게 하는 거예요. 실제로 대부분은 가죽이 그냥 숨구멍 같은 게 느껴지지 않죠. 근데 이 차는 semi aniline 가죽이기 때문에 그 가죽 위에 코팅을 아주 얇게 하고, 그리고 그 안에 패턴도 거의 찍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벌레 물린 자국이라도 있으면 그 벌레 물린 자국이 그냥 찍혀 나오는 거죠. 그런 가죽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감촉이 정말 예사롭지 않습니다. 보통 가죽이 아니에요. 훌륭합니다. 훌륭한 가죽이고요. 이게 지금 낮 시간대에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컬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데 지금 봤을 때는 와인색이나 초콜릿색에 가까운, 와인색에 더 가까운 그런 색깔로 보이네요. 검정색과 이런 식으로 투톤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데 굉장히 독특합니다. 팔걸이 부분 이렇게 생겼는데요. 팔걸이 자체도 되게 고급스럽네. 여기 이렇게 얍, 오, 얍. 네, 이런 식으로 컵 홀더도 멋있게. 그레이드마다 다른 것 같아요. 우리가 레인지로버를 타면 이게 이렇게 이런 속도로 나오지 않죠? 이 속도까지 고려해서 만든 것 같아요. 레인지로버를 타면 이게 찡 이런 느낌이죠. 근데 얘는 눌렀을 때 퓨 이런 느낌. 퓨이지만 팟 이렇게 나오지 않는 거, 퓨 이렇게 나오는 이 차의 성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재밌죠? 이것도 자동으로 올라왔으면 진짜 멋있었는데, 아무튼 여기 수납 공간이 간단하게 있고요. 팔걸이 이렇게 앉았을 때 어우, 내가 멋진 차에 앉았구만. 좋아 좋아. 아, 나 성공했어. 이런 느낌이 살짝 드는. 참, 이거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어요. 이 손잡이. 이 차에서 내릴 때 손잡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걸 손잡이라고 할 것 같아요? 도어 캐치가 여기 있습니다. 어깨 높이면은 사실 약간 손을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약간 이렇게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손을 여기를 잡고 가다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당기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자동차에서 가장 그 품질에 신경 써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도어 캐치의 소재인 것 같아요. 플라스틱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부러지기도 합니다. 그 플라스틱으로 했을 때 그 차가 갑자기 차가 싸게 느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크롬으로 만들었을 때 차가 고급감이 훨씬 더 멋지게 보여지기도 하죠. 이 차에는 곳곳에 black high glossy 크롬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Black high glossy 크롬이라는 거는 자동차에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데도 지금 black high glossy 크롬이거든요. 크롬인데, 금속인데 black high glossy로 그 위를 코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반짝반짝 거리면서도 막 지나치게 화려해서 막 무슨 양카처럼 보이지 않게 반짝반짝 하면서도 이렇게 가라앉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멋진 컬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Black high glossy 플라스틱으로 도배하면 또 좀 차가 싸 보이는데 black high glossy 크롬과 플라스틱을 섞어서 쓰니까 나머지도 다 고급스럽게 보이기도 하네요. 이건 뭐지? 아니, 이게 수납 공간이 왜 이렇게 작지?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뭐 여기다 수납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긴 합니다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작긴 하네요. 아, 그리고 신발이 이렇게 앞좌석의 아래쪽으로 확실하게 쑥 들어가는 거, 쑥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라이팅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데, 네, 이것도 아주 재밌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자, 앞좌석으로 넘어가죠. 야, 이게 밖에서 봤을 땐 이게 뭔지 몰랐는데요. 벤트 글라스 아래쪽에 뭐가 툭 튀어나온 게 있었잖아요. 이게 뭘까 했는데 스피커였습니다. 스피커를 위한 별도의 부품을 아예 창 밖에서부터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스피커를 이렇게까지 신경 썼다고? 대단한데요. 여기도 스피커, 여기도 스피커, 여기도 스피커. 스피커가 지금 이 차에는 26개가 달려 있다고 해요. 어이씨, 뭐 그렇게까지 달 일인가? 그리고 이런 것들 여기에 짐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위아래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위에 수납 공간은 이렇게 하면 올라가요. 이게 land rover 전통이죠. 뭔가 실수를 해도 이렇게 오므라드는 그런 형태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그냥 누르면 되지만 아래쪽은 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큰 짐을 넣을 때 사용할 수 있도록 두 개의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가장 인상적인 건 이 디스플레이인데요. 가운데 있는 계기판 디스플레이가 보통의 디스플레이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깎아 놓고 있어요. 이렇게 깎고 이렇게 깎고 이렇게 깎아서 굉장히 묘한 기하학적으로 아주 독특한 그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U자형으로 생겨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이게 OLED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일단 floating 타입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뒤로 손가락이 들어가요. 이런 차 거의 없잖아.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floating 타입으로 13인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게다가 floating 타입이면서 동시에 휘어 있습니다. 커브돼요. <laughs> 커브드로 이렇게 휘어 있는데, 아니 이게 휘어 있을 필요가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뭐 굉장히 독특한 이미지를 주고는 있습니다. 요거 아시나요? 요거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하면 거울이 디스플레이로 바뀝니다. 디스플레이로 바뀌어서 모니터가 돼요. 이걸 Clear Sight Room Mirror라는 이름을 쓰는데, clear sight면 배틀그라운드 아니야? clear sight를 이렇게 잘 보여서 빵 쏠 수 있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뒤쪽이 잘 보이게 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네, 사실 저 차보다 이 차가 조금 더 위에요. 쟤는 HS이고 얘는 오토바이오그래피이기 때문에 오토바이오그래피를 봐야 되겠죠. 오, 인테리어 와, 환하네. 가죽 품질은 둘 다 지금 semi aniline 시트를 사용하고 있고, 근데 여기에는 지금 보면 딱 만져봤을 때 뭐가 불룩불룩해. 왜 불룩불룩하지? 마사지 시트가 있어서 불룩불룩합니다. <laughs> 아니, 마사지 시트 왜 있어? 이거 어떤지 꼭 한번 해보고 싶네. 가죽이 접힌 흔적이 막 있어요. 가죽이 이렇게 좋은 가죽일수록 이렇게 접힌 자국이 있다고. 그리고 인테리어에서도 조금 다른 점이 요런 거 지금 옵션으로 되고 있습니다만 여기 forged carbon을 사용하고 있네요. 여기 도어 trim에 forged carbon, 여기도 forged carbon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옵션이고 그냥 일반적인 차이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걸 PB Pro라고 하는데 이걸 LG가 만들었어요. 되게 기능적이고 굉장히 똑똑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하면 밀어서 알람 확인, 밀어서 앱 확인. 약간 느린 면이 있죠. 이거 왜 이렇게 빠릿빠릿하지 않고 느릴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사실 자동차의 디스플레이 속도로 따지면 이건 뭐 벤츠나 이런 브랜드하고 큰 차이는 없는 건데, 우리의 기준은 아이패드잖아요. 아이패드하고 <laughs> 비교했을 때 좀 느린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이게 디스플레이를 너무 크고 멋지게 만들어 놔도 결국에는 사람들 눈높이가 그만큼 높아져서 오히려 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팔걸이도 있어요. 이렇게 팔걸이가 이렇게 있기도 하고요. 팔걸이 높이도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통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돌려서 네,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land rover 다들 타보셨죠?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되고요. 필요 없으면 제껴버리면 되니까. 이게 바로 랜드로버지. 모든 것들이 다 새롭게 완전히 최신으로 다 바뀌었지만 그래도 이게 레인지로버지 라고 보여주는 거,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요, 이렇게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 수납 공간은 아주 독특한 면이 있죠. 뭐냐? 냉장고입니다. 이 차는 사막을 가는 차라고 했잖아요. 사막의 롤스로이스라는 표현을 쓰는 게 바로 랜드로버죠. 그러다 보니까 사막을 가거나 오프로드를 가거나 장거리를 갈 때 갔다가 거기서 편의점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사막 한가운데 오니까 덥네, 저기 세븐일레븐 찾아봐라 이러면 없잖아요. 어떻게 찾아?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음료수 같은 걸 냉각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해서 컵홀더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수납 공간이 여기서 끝나죠. 보통은 여기서 끝나지만 이 차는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또 있어. 이 아래쪽에 키가 있네. 오, 잠깐, 이 차 이제 제 건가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이쪽에 USB-C, USB-B 둘 다 지원하는 그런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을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자동차들이 다 A 아니면 다 C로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아니, 반반 섞어주면 좋잖아요. 이렇게. 좋네요. 그리고 또 기어 시프터는 기존에 있던 이런 돌리는 방식이 아니라 이런 앞뒤로 움직이는 방식으로 다시 바뀐 걸 볼 수 있네요. 세계 최초로 다이얼식을 적용한 게 재규어 랜드로버인데 굳이 다이얼을 안 하고 이렇게 한 이유는 글쎄요, 다이얼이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던 걸까요? 그런데 그걸 뒤늦게 따라가고 있는 제네시스와 기아는 그럼 어떡하라고, 네, 그런 생각이 살짝 들긴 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눌러서 버튼을 누를 수 있기 때문에, 눌러서 이렇게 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운전하면서는 좀 그렇겠지만 운전하지 않을 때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면은 사실 조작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또 하나의 숨은 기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다이얼도 굉장히 예쁘죠. 공조장치만 해도 현대차 요번에 그랜저 보면 공조장치 디스플레이가 이만해. 그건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요. 다른 자동차들도 공조장치를 이만큼을 할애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뭐 있냐는 거죠. 온도 조절은 다이얼 하는 게 무조건 좋아. 다들 다이얼을 원해 해서 다이얼을 돌리면 온도 조절이 나오게 했죠. 다이얼 돌렸는데 온도 조절 위에 나오면 그건 너무 이상한 거잖아요. 그런 인터페이스가 어딨어. 다이얼을 했을 때 그 안에 디스플레이가 나오면 제일 좋잖아. 가장 좋은 위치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럼 양 조절은 어떻게 해? 양 조절은 당기면 됩니다. 이걸 당기면 바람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똑똑하죠? 굉장히 직관적이지 않습니까? 당기면 양을 조절할 수 있고요. 누르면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이걸 누르면 열선 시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온도만 조절하고 끝나는 경우 없죠. 보통 온도를 조절했으면 여름이면 더우면 무조건 통풍 시트도 켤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이얼 하나에 다 처리했어요. 그 안에 디스플레이를 넣어서 한눈에 보여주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심플한 동그라미 하나면 끝나는 건데 이걸 하기 위해서 그랜저는 이만한 디스플레이를 쓴다는 게 말이 됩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아무튼 똑똑한 디자인이고요. 자동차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어떤 타의 귀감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인테리어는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평소에는 이 리모컨도 사실 이렇게 어느 정도 좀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 리모컨이 이 차의 시동을 껐을 때는 사라져요.
그래서 아예 안 보이다가 켰을 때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모드에 따라서 지금 필요한 리모컨의 램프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 것들도 재밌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스마트한 자동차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볼까요? 이 차에만 있는 거, 오토바이오그래피에는 뒤쪽에 디스플레이가 별도로 있습니다. 한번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 뒤쪽에도 이런 디스플레이가 <laughs> 커브드로 만들어져 있어요. 굳이 커브드로 만들어져 있는 이유 뭘까? 앞쪽에서는 사실 그다지 몰랐는데 뒤쪽에 있으니까 이 커브드인 게 살짝 의미가 있어 보이네요. 이게 뒤로 숙였을 때나 앞좌석 시트가 앞으로 움직였을 때도 휘어 있으니까 조금 더 넓은 영역에서 잘 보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커브드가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뒤쪽에서는 중요한 게 있죠. 이런 겁니다. 오토바이오그래피에만 있는 또 다른 기능, 헤드폰입니다. 헤드폰인데 조금 머리가 작은 사람들을 위한 헤드폰인 것 같아요. 어린이용인가? 제가 머리가 크다고요? 늘리면 돼, 늘리면. 원래 늘리라고 만든 거야, 이렇게. 어휴, 남네, 남아. 안 남아? 갑자기 마음이 확 상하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레인지로버 스포츠 3세대를 살펴봤는데요. 물론 아직 이거 갖고는 이 차에 대해서 섣불리 판단하는 건 조금 이를 겁니다. 중요한 건 이 차를 시승해보고 조금 더 알아보는 걸 텐데요. 재규어 land rover 관계자분들 저희 시승할 수 있게 빨리 기회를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함께 기다려보자고요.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